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다가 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요. 산천은 온통 색색의 꽃들로 가득 찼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봄이 수채화를 그린 것처럼 다채로운 꽃과 나무들이 자태를 뽐냅니다. 연두색 나뭇잎들도 앞다투어 싱그러움을 더하는 요즘입니다. 여러분의 봄은 어떤가요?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이 프로그램은 진해마을라디오 삼 기 교육생들이 심화 교육을 받으면서 마련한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은 진해 중계실입니다. 진해에 살면서 요즘 알고 있으면 좋을 정보들을 준비했거든요. 시청자 여러분께 알차고 유익한 소식이 되길 기대하면서 방송 시작합니다. 봄은 입맛을 살리는 계절이죠. 오늘 첫 순서는 디제이 수기님께서 진해의 전통 있는 맛집 목화냉면을 소개하시겠습니다. 모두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디제이 숙입니다. 우리 진해는 많은 맛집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냉면 맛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냉면 좋아하세요?
아우, 좋아하죠.
네, 좋아합니다.
네.
혹시 진해 냉면 하면 진해 사람 대부분 이곳을 생각하실 듯 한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목화분식이라는 상호를 개업하여 천구백팔십이 년에 밀면과 냉면을 시작하였고 현재까지 이 대째 이어오고 있는 목화냉면입니다.
음.
네.
진해에는 본점과 석동점 두 개가 있고요. 참고로 현재 충청도 공주에도 창원 도계동에도 목화냉면이 있답니다. 본점은 최근 군항제 직전 약 한 달쯤 전이죠. 동백골목 안에서 중앙로타리 아래 데시앙 아파트 상가로 이전했다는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합니다.
음.
아직 모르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준비해 보았습니다. 특별히 목, 목화냉면집에는 냉면도 있지만 밀면이 더 유명한데요. 밀면은 한국전쟁 당시 부산으로 몰려든 이북지역 출신 피난민들이 그 시절 구하기 힘든 메밀 대신에 밀가루로 냉면을 만들어 먹기 시작한 것이 지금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밀면이랍니다.
아, 예.
네.
냉면보다 좀 더 쫄깃한 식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도 찾고 계신데요. 부산 밀면 아세요?
어, 잘 알죠.
부산에는
네.
음.
밀면이 더 유명합니다.
네네.
최근 십 년 전부터 목화냉면에서는 겨울을 위해 양꼬치와 꿔바로우, 꿔바로우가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탕수육 뭐 이런 요리 아닌가요?
네, 찹쌀 탕수육이 참 맛있답니다.
네네. 네.
마라탕, 마파두부 등 더 다양한 퓨전 중화 음식들이 더해져 있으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고인이 되신 아버지 사장님 사모님이 중국 화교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마 그 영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도, 제대로 된 중식이겠지요? 특별히 이 냉, 목화 냉면은 이름은 지금 사장님의 아버님께서 목화꽃이 너무 예뻐서 좋고 꽃이 지고 나면 씹으면 달짝지근한 다래 열매가 생기는데 다래를 먹으니 맛이 좋고. 다래 열매 먹어봤어요?
아니요, <laughs> 안 먹어봤습니다.
아니요, 못 먹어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 먹어봤어요. 정말 달짝지근하고 맛있거든요.
음. 음.
대는 불 때는 화목으로 쓰니 좋고 꽃이 핀 이후에는 솜이 되어 이불이나 옷 속에 넣으니 따뜻하여 사람에게 두루두루 유익하므로 간판을 목화로 지으셨다고 합니다.
아, 예.
네.
예, 우리 진해 맛집으로도 잘 어울리죠?
네.
네네네.
그 이름처럼 더욱 따뜻하고 오랫도록 사랑받는 가게로 이어지길 소망해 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근데 목화 이대로 딱 보니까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목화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밀면을 참 좋아하는데 밀면이 피난민들이 메밀 대신 밀가루로 만든 냉면이라는 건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네, 목화 냉면집에 꼭 한번 가봐야겠네요.
네. 우리 다 같이 가봐요. <laughs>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해군의 도시 진해에서 열리는 방위산업 관련 전시회 소식을 박현수 디제이께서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을 사랑하는 디제이 박현수입니다. 수기 선생님의 목화냉면 이야기 잘 들으셨는지요?
네.
네.
<laughs>
<laughs> 시기상 여름은 아직이지만 요즘처럼 후덥지근한 날씨엔 정말 냉면이 생각납니다. 수기 선생님 이야기 속 시원한 목화냉면 한 그릇 정말 먹고 싶은 계절입니다.
그렇지요.
진해 군항제 이후 진해 이렇다 할 행사가 없어 서운하셨죠? 진해는 진, 창원 지역에 비해 문화행사가 조금 부족한 것이 사실인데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좋은 소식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월 이십사일부터 진행될 충무공 이순신 방위산업전이 그것입니다. 방위산업전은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한 창원시 대표 방산 전시회입니다. 저는 일 회 행사 때 시민청중단으로 참여했었는데요. 그때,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럼 이순신 방위산업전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순신 방위산업전은 대한민국 대표 방위산업전으로서 창원시에서 이 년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이순신 방위산업전의 목적은 K방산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방산업체 간 협력 모색 및 K방산 수출 활성화에 있습니다. 행사 규모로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이십오 개국 이백십삼 개사 백오십오 개 부스가 참여했으며 올해는 삼십 개국 백오십 개사 삼백 부스 이상이 참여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첨단 방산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온라인 전시관 역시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온라인을 통한 온라인 상담 진행, 글로벌 방산산업 홍보 등은 정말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K방산의 우수성은 창원 시민의 자부심을 뿜뿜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뿜뿜, 예, 좋습니다.
그 다음 시민들도 즐길 수 있는 전시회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시회는 이십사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진행되며 장소는 진해 해군사관학교로 시민 무료 개방됩니다. 관람 장소 이동은 해군사관학교 정문 주변에 주차 후 정문을 통과해 사관학교 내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정류장은 삼 정문, 연병장, 십일 부두 세 군데이며 순환버스, 순환운행에 이십 분가량이 소요됩니다. 메인 행사인 방위산업전은 연병장 내 임시 전시관에서 운영합니다. 올해 전시회의 경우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부대 행사 역시 준비되어 있는데요. 첨단 무기 체계 전시, 국산 무기 조립 블럭 체험, 드론 체험, 함정 공개, 군함 항해 체험, 해양 레저 체험, 거북선 승선 체험, 군 문화 체험, 군악 연주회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부 프로그램의 경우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자체 홈페이지가 있어 행사 내용에 대해서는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인스타와 유튜브도 운영 중입니다. 대한민국 해군 창설의 요람이자 이순신 장군의 얼이 살아있는 우리 창원 진해에서 대한민국 대표 방산산업전이 열린다는 것은 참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시민 참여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시간 되신다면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관람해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주말 아이들과 즐거운 문화생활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진해 대표 명물 진해문화센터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예전에는 진해 시민들이 문화 향유를 하는 대표적인 장소로 구민회관이라 불리던 장소인데 현재는 문화재단, 창원문화재단 진해문화센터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마창진이 통합되고 시민들의 방문이 조금 줄긴 했지만 그래도 역시나 제 마음속 원픽은 역시 진해문화센터입니다. 제 뒤에 이성진 선생님께서 진해문화센터 소식을 가득 가져왔다고 하시는데 저 역시 무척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럼 우리 이성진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 맛있는 냉면을 먹고 또 재미난 이순신 방위산업전을 보셨으니까 이제는 공연으로 우리 마음을 풍성하게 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진해문화센터에서 열리는 공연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어, 먼저 오는 이십육 일에, 이십육 일입니다. 아, 가족 뮤지컬 꿀벌 마야의 모험이 열립니다. 이십육 일 오전 열 시 십 분과 열한 시 십 분 하루 두 번 막을 올리는데요. 오십 분짜리 아동극입니다. 꿀벌 마야가 벌집을 떠나서 자연 속에서 겪는 모험을 그린 뮤지컬입니다. 마야가 만나는 여러 곤충을 의인화해서 우정과 사랑 또 위험한 상황을 이겨내는 용기와 지혜를 흥미진진하게 그렸습니다. 관람료는 한 사람에 이만 원입니다. 오월 이일에는 가족 뮤지컬 헨젤과 그레텔이 선보입니다. 이 뮤지컬도 오십 분짜리 아동극입니다. 그림 형제의 동화로도 유명한 이 뮤지컬 내용을 잠시 소개해드릴게요. 헨젤과 그레텔 남매가 숲속을 헤매다가 마녀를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서 목숨을 잃을 뻔하는데요. 오빠 헨젤은 마법이 걸렸지만 동생 그레텔이 오빠를 구하고 둘이 힘을 합쳐 마녀를 아궁이에 밀어넣죠. 그리고 과자로 굽는다는 결말로 이어지는데요. 과자로 만든 집이 등장해서 어린이들을 환상의 세계로 이끄는 데는 아주 좋은 뮤지컬이 될 듯합니다. 저도 어릴 때 이 동화책을 보면서 과자로 만든 집에 군침을 흘린 기억이 나는데요. 이 공연은 오전 열 시 이십 분과 열한 시 이십 분 하루 두 번 열리고요. 관람료는 한 사람에 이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일 저녁, 오월 이일 저녁에 열리는 어린이날 특별기획 옹알스 오리지널 쇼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공연은 non-verbal 퍼포먼스 형식이라고 합니다. Non-verbal 퍼포먼스가 어, 뭐냐 이렇게 찾아봤더니요. 대사를 없이, 대사를 하지 않고 주로 몸짓과 소리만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팀 이름이 왜 옹알스냐 하면 또 내용을 전달하는 소리가 애기 옹알이라고 해서 그렇답니다. 음. 옹알스 단원들은 어, 굉장히 수준 높은 그 공연을 선보이는데요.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하고 또 영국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 에든버러 프린지 페스티벌은 이쪽 그 분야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그런 대회거든요. 여기서 베스트 코미디 위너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준은 높은데 이해가 쉽고 또 웃겨서 정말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저글링과 비트박스는 물론 다양한 몸짓으로 웃음을 자아낸다고 하는데요. 어린이부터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모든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딱 한 번 공연하고요. 관람료는 삼만 원입니다. 어제 제가 원고를 쓰면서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티켓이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서둘러서 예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진해마을라디오 제작단 삼 기가 준비한 진해중계실 어떠셨나요? 이 소식들로 여러분들의 봄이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봄에도 행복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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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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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한번 보시고.